왜 여기서 꺾이지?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유동성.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블룸입니다. 여러분, 트레이딩하면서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죠? 왜 내가 사면 바로 급락하지? 왜 내 손절 먹고 바로 반등하지? 이런 일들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시장의 유동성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트레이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자주 겪는 그 답답한 상황들, 사실은 모두 유동성 사냥의 희생양이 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달라질 겁니다. 오늘은 시장이 어떻게 유동성을 찾아다니며 움직이는지 실제 차트와 함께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동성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시장에 숨어있는 거래 가능한 돈입니다. 여기에는 트레이더들의 손절 주문, 매수매도 대기 주문, 세력들의 미체결 물량, 심리적 지지 저항선에 모인 주문들, 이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다가 특정 지점에서 멈추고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제 하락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숏 포지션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고점 바로 위에 손절 주문을 걸어둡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위치에 엄청난 양의 유동성이 쌓이게 됩니다. 시장은 이런 유동성을 의도적으로 수입하면서 방향을 잡습니다. 세력들은 이 유동성을 목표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추세가 꺾이기 전이나 눌림목 진입 전, 심지어 급등과 급락 전에 그 위치를 미리 알 수 있게 됩니다. 프로 트레이더들은 항상 다음 유동성은 어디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차트를 봅니다. 유동성은 항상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매매하고 싶은 구간에 모입니다. 트레이더의 심리가 집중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여기 이퀄 하이와 이퀄 로우가 보이는데요. 가격이 동일한 수준에서 여러 번 멈출 때 그 주변에 엄청난 유동성이 쌓입니다. 특히 두 번째나 세 번째로 같은 고점에 도달했을 때 많은 트레이더들이 더 이상 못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며 숏을 잡는 구간입니다. 스윙 고점과 저점은 눈에 띄는 전환점이 많기 때문에 많은 트레이더가 주목하는 지점입니다. 특히 최근에 형성된 스윙 포인트일수록 더 많은 유동성이 모입니다. 많은 트레이더가 그리는 주요 추세선 근처에는 항상 유동성이 쌓입니다. 특히 하락 추세선 위로의 돌파나 상승 추세선 아래로의 돌파 지점에는 매수와 손절 주문이 집중됩니다. 큰 움직임이 시작된 가격대, 특히 강한 임펄스 움직임이 시작된 order block 구간은 나중에 중요한 유동성 구간이 됩니다.
여러분도 차트를 보면서 여기서 반등하겠지 라고 생각하는 자리가 있죠? 바로 그곳이 유동성이 쌓인 구간인데요. 많은 트레이더가 비슷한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력들은 항상 이런 유동성이 모인 곳을 노리게 되고 그들의 목표는 이 유동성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장이 유동성을 어떻게 흡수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